안녕하세요. 루루어린티비. 오늘은 짠! 쿠로미 시나모롤의 카페 한번 마- 만들어 봤는데요. 자, 이쪽을 보시면 짠! 자, 이렇게 하는데요. 여기에는 시나모롤 쿠로미, 그리고 여기 가게가 있어요. 자, 제가 Let's go를 하면 시작 상황극을 할 테니 바로 해보세요. Let's go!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맛있는 거 먹으러 왔어요. 네, 저쪽에서 골라보세요. 네. 아, 뭘 먹지? 음, 나는 일단 딸기 컵케이크랑 그 다음에 딸기 주스를 먹어야겠어. 딸기 컵케이크랑 딸기 주스를 알겠습니다. 그러면 그릇은 어떻게 해줄까요? 큰 사이즈 아니면 작은 사이즈? 음, 작은 사이즈로 해주세요. 알겠습니다. 이 음식을 짜잔, 이거로 이렇게, 이렇게 해주고 떼서, 자, 이렇게 됐으니까 이제 한번 볼까요? 손님 다 됐어요. 여기 있습니다. 와, 정말 맛있겠다. 와, 한번 먹을게요. 네, 잘 먹으세요. 와, 맛있겠다. 자, 일단 음료수부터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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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. 와, 참, 벌써 다 먹었네. 이번에는 컵케이크. 컵케이크도 진짜 맛있겠다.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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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와, 진짜 맛있다. 쭈쭈쭈쭈 다 먹었어요. 여기 있습니다. 오, 다 먹으셨군요. 카드 결제하실 거예요? 아니면 현금으로 내실 거예요? 음, 카드 결제할게요. 쭉! 만 원입니다. 네. 쭉 카드를 빼주지 마세요. 카드를 빼주세요. 카드를 빼주세요. 네, 다 됐습니다. 가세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쭈쭈쭈쭈쭈쭈쭈. 오늘은 쿠로미 시나모롤 카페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쿠로미랑 시나모롤이 너무 귀여웠어요. 그리고 다음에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날게요. 다음에 만나요. 루루어린티비. 잠깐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.